메르데카 광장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 이거 바투케이브까지 그랩으로 한 이십여 분 달리니까 왔습니다. 여기는 힌두교 사원이라고 합니다. 동굴 속에 있는, 앞에 있는 커다란 동상이 자애로운 표정을 하고 있네요. 아, 힌두교 사원에 오면 이렇게 알록달록 지붕을 장식한 게 이채롭습니다. 바투케이브 한번 쭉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선 기념사진 한 장 찍어야겠군요. 어제 말라카에서 샀던 티셔츠가 이곳 색깔과 잘 어울립니다. 원색이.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거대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아, 전부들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군요. 저도 한번 들어갔다 나와 볼까요? 항상 이런데 들어오려면은 신발을 벗고 들어오는데 괜한 생각인지 몰라도 누군가 신고 가면 어쩌나 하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신성한 곳에 들어오면서 너무 속물적인 걱정을 하죠. 여기 들어오는 사람들은 모두 마음이 깨끗해지기를 원할 테니 그런 짓은 안 하겠죠. 강렬한 눈빛이 나를 응시하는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알록달록한 계단이 이백오십육 개라던가요? 올라가려면 제법 힘들겠습니다. 제 신발은 잘 보존되어 있네요. 괜한 걱정을 했습니다. 저쪽은 무슨 행사를 하는지 악기 소리가 요란하네요. 자, 들여다보겠습니다. 무슨 예식을 치르는 모양입니다. 음악이 아주 요란하네요.
저 위까지 올라가려면 땀 좀 나겠습니다. 복장 규정에 대해서 써놨군요. 저는 반바지지만 뭐 노출이 심한 건 아니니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숨가빠오네요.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다 보면은 어느덧 꼭대기에 올라가 있겠죠? 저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도 좋을 듯 합니다. 힌두교도들한테는 좋겠네요. 관광 명소도 구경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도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잠시 한번 쉬어볼까요? 아, 제법 올라왔네요 벌써. 아직까지 이 동상의 머리끝에는 못 올라왔습니다. 한번 더 올라가 보죠. 맨몸으로 올라가기도 힘든데 저 앞에 가는 사람은 커다란 꽃까지, 나무라고 해야 될 것 같으네요. 저걸 들고 올라갑니다. 저 사람을 보니 힘들다는 생각이 쏙 들어갑니다. 이곳에 원숭이가 많다던데 아직 안 나타나네요. 아, 저기에서 다행히 다른 사람이 꽃송이를 받아주네요. 아, 다 올라왔습니다. 아, 올라오면서 우리말이 들리니까 반갑습니다. 아주. 네, 보이시죠? 아하, 멋집니다. 사진 하나 찍어야겠네요. 동굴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어, 시원하네요. 안에서부터 바람이 나옵니다. 저 밑으로 동굴 안에 커다란 광장이 있네요. 어, 신비롭습니다. 또 사원이 모셔져 있군요. 이마에선 땀이 흐릅니다. 본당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시원합니다. 이야, 이 동굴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저 위에는 구멍도 나 있네요. 이야, 한 바퀴 돌았더니 어지럽습니다. 굳이 본당에 들어가지 않아도 옆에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네요. 이야, 천둥 소리가 들리네요, 갑자기. 어, 하늘이 뚫려 있습니다. 우리 사찰의 단청도 색이 아주 다채롭지만 이 힌두 사원들 꾸며놓은 색들은 아주 현란하기까지 합니다. 여기 계단을 또 한번 올라가 봐야겠네요. 아, 이, 여기 원숭이가 많다고 하더니 어디 계시나 했더니 저 탑 위에, 탑 위에서 있네요. 뭐 방문했던, 아, 여기도 있군요. 방문했던 사람들 말에 의하면은 먹을 걸 아주 뭐 낚아채서 먹기까지 한다고 하면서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어, 갑자기 천둥이 칩니다. 전 뭐 특별하게 잘못한 게 없으니까 겁을 낼 필요는 없겠죠? 저 원숭이 보이시죠? 먹을 걸 찾아 나서납니다. 하이에나처럼. <laughs> 지금 아주 올라가 봐야겠죠? 신비로운 동굴에서 천둥 소리를 들으니 어, 색다릅니다. 비가 오네요. 여기도 사원이 있군요. 시내에서 멀지 않은 곳에 참으로 볼거리가 있네요. 아, 여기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네요. 피렌체 두오모가 건축물을 완공하고도 돔을 올리지 못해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지붕이 없는 성당이 됐었다고 하는데, 여기는 자연적으로 뚫려 있는 천정입니다.
비가 신기하게도 저 앞까지만 내리고 여기는 괜찮아서 피할 수가 있습니다. 아, 뭐 좋다는 말밖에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사원이 있으니 또 경건해지기까지 합니다. 보고 또 봐도 질리지 않는 신비로운 모습입니다. 이쪽 나가는 길에서 보이는 동굴의 모습이 유럽의 대성당보다도 훨씬 웅장합니다. 고딕 양식의 대성당들은 사람의 손으로 한 거지만 이 자연이 이렇게 거대한 성전을 만들었다라는 게 신비롭습니다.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네요. 계단이 가팔라서 조심해야겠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생길 수가 있죠? 아, 석회암 동굴들은 대개 이 흐르는 물에 의해서 침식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물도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어마어마한 굴을 만들어 놨을까요? 아, 신비롭습니다 진짜. 자연의 위대함에 겸손해집니다. 어제도 페트로나스 타워 야경을 보면서 감탄을 했는데 인공과 자연이 대결한다 그러면은 자연이 더 신비롭고 오묘한 작품을 만들었네요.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는 좌우가 완벽한 대칭을 이루지만 여기에는 대칭이 없습니다. 대칭이 전후 좌우 모두 모든 부분 부분이 다 제각각입니다. <laughs> 비가 오니까 금방 우산을 내놨네요. 천이백 원. 비가 많이 오면은 하나 사서 내려가야겠네요.
그러지 않아도 나가기 싫었는데 비를 핑계로 여기서 좀 더 동굴을 감상해야겠네요. 저 앞에 비 내리는 모습이 시내 풍경이 마치 고담시티 같습니다. 아, 시원하네요. 비가 오는 덕에 오히려 이 동굴에서 더 오래 머물 수가 있네요. 뭐 맞지 않는, 맞는 표현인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뭐 원하던 바입니다. 여기에 더 오래 머무르고 싶었는데요. 비가 제법 쏟아졌습니다. 지금은 조금 잦아들었고요. 저 앞에 보이는 문이 성과 흙의 경계선이네요. 자연과 인공의 경계선이기도 하겠네요. 오랜만에 비를 맞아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 좋습니다. 시원하고.